난디야는 부처님의 제자 가운데 가장 기쁨으로 기억되는 인물입니다. 그의 이름 자체가 환희를 뜻하며 법을 들을 때마다 눈물을 흘렸다고 전해집니다. 그의 눈물은 슬픔이 아닌 기쁨의 눈물이었습니다. 세속의 말에도 진리와 연민을 느낄 줄 알았던 그는 부처님의 말씀을 들은 날 마음이 깊이 흔들렸습니다. 삶은 무상하다. 그러나 무상을 바로 본 이는 평화를 얻는다. 그 짧은 가르침에 난디야는 눈을 감고 울었습니다. 이 법을 듣기 위해 내가 태어났구나. 그날 이후 그는 출가했고 법을 들을 때마다 눈시울이 붉어지는 제자가 되었습니다. 다른 비구들이 그를 놀리자 그는 조용히 대답했습니다. 나는 매번 처음 듣는 것처럼 느껴집니다. 매번 새롭게 내 마음을 두드립니다. 나는 그 순간마다 부처님을 다시 만나는 것 같습니다. 그의 진심은 대중을 감동시켰습니다. 부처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. 법을 듣고 기뻐하는 이는 그 법을 가장 오래 간직하는 사람이다. 난디야의 눈물은 수행자의 환희심, 즉 법을 만난 영혼의 기쁨이었습니다. 그는 화려한 논리로 깨달음을 증명하지 않았지만 진리 앞에서 진심으로 감동할 줄 아는 마음으로 부처님의 제자가 되었습니다. 난디야는 오늘날까지도 법을 듣고 기뻐한 제자로 기억됩니다. 그의 눈물은 슬픔이 아니라 해탈을 향한 기쁨의 빛이었습니다.